네, 존경하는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민석 국무총리님과 국무위원 여러분, 수원갑 국회의원 김승원입니다. 아, 지난 삼 일간 이루어진 이월 임시회 대정부 질문 어, 정말 수고 많으셨다 말씀드리고 제가 마지막 질문자입니다. 아, 좀 더 힘내시라고 어, <laughs> 응원드리겠습니다. 총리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지난 삼 일간 애 많이 쓰셨지요. 우리 존경하는 손수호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쿠팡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어, 자료화면 일 번을 보시면 거의 뭐 역대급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제가 판사 시절에 우리 국민 한 몇백만 명의 개인정보가 들은 유에스비가 한 삼천만 원에 거래되는 것을 어, 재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개인정, 국민 개인정보 삼천삼백만 건, 조회만도 일억 사천팔백만 조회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유출 용의자가 성인용품을 주문한 국민 삼천 명을 선별해서 쿠팡에 구매 내역을 가지고 있다, 이 정보를 유출하겠다라고 하는 협박으로 뭔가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 삼천 명이라는 것에 좀 주목을 하고 싶은데요. 그럼 이 소싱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말씀하신 것처럼 전반적인 총 규모에서부터 내용에 이르기까지 어, 거의 역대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삼천삼백만 명의 국민들 중에 성인 용품을 주문한 삼천 명을 소싱해서 따로 리스트를 만들어 갖고 그 사람들의 주소라든가 성명이라든가 전화번호를 다 알고 있으니 쿠팡에다가 돈을 안 내면 이 사람들을 오픈시켜서 쿠팡을 곤란하게 하겠다.
그런 것이죠. 예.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우리 국민의 엄청난 양의 개인정보가 범죄 집단에 의해서 이용되고 있다라고 해서 저는 그것을 간접적으로 느꼈는데요. 이것에 대한 대비도 함께 해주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떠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어, 조사와 수사 과정에서 그냥 조사와 수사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이런 것이 재발 안 되게 하기 위한 각종 대비책을 함께 각 기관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또 삼천 명의 또 의미가 어떤 것이 있냐면 지금 미국 하원에서 청문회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청문회 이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청문회의 정확한 명칭은 제가 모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의 혁신적 미국 기업에 대한 차별적 표적행위 조사 청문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청문회에서 뭐라고 하냐면 한국에서 벌어진 개인정보 유출은 약 삼천 명에 불과하고 그리고 민감하지 않은 정보이며 제한적이다. 그리고 이후 다 회수되었다라고 하면서 미 하원에서 청문회 소환장을 냈다고 합니다.
왜곡된 정보에 의한 하원의 이 문서 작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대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하원에 지금 보니까 하원 위원장과 또 한 명의 의원이 그런 점에 대한 그 왜곡된 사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 공정위라든가 개인정보위원회와 함께 이 미국 하원이라든가 해당 의원에게 정확한 서신, 사실관계를 정리한 서신을 혹시 보내셨거나 설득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계신지요?
네, 그 총리실에서 만약에 다른 부서가 없으면 저희가 이걸 담당해서 할까 하고 체크를 해봤는데 그렇지 않아도 어, 미 대, 우리 주한미 대사관을 포함해서 각각 관련된 기관들이 어, 이거를 지금 정리해서 전달하고 그 반영 작업을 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쿠팡은 제가 범죄 집단, 범죄 집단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 갖가지 불법 행위가 난무하고 있고, 더더군다나 쿠팡은 이런 자신들의 치부를, 범죄 행위를 로비에 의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못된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저는 미국 하원의 일부 의원에게도 어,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부의 정확하고도 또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어, 하, 의, 그러니까 정부나 정치 어떤 의회에 대한 지금 말씀하신 뭐 로비 접촉 이런 측면도 있겠으나 어, 소위 피알이라고 불리는 언론에 대한 음. 이러저러한 아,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하는 그런 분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은 실제로 제가 밴스 부통령을 만나고 나서 그 분위기가 전혀 사실과 달리 일부 언론에 보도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실제 그럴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스스로 체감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 미국의 밴스 부통령도 총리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쿠팡에 왜곡된 이런 사실관계를 오해를 풀 수 있는 계기가 있었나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 어, 물어본 어떤 톤, 그리고 물어본 내용, 그리고 제 설명에 대한 반응 이런 것들을 그 이후에 전혀 다르게 뭐 예를 들어 어떤 왜 그 미국 언론 중에 어떤 데서는 warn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경고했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건 전혀 사실과 다른 것이어서 그것은 그런 객관적 사실과 달리 만남 그 하나만 가지고 그렇게 중간 과정을 비트는 방식이 작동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한 언론 보도를 보니 쿠팡이 지금 한국에 진출해 있는 여러 가지 빅테크 기업에 어떤 로비를 대행하는 역할을 한국에서도 하고 있고 또 미국에서도 한다는 그런 보도를 보았습니다. 쿠팡에 대한 이런 불법행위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뭐 특혜를 줄 이유도 없지만 그렇다고 더 차별적으로 또 뭐 처벌할 필요도 없지 않겠습니까?
네, 차별적으로 할 일은 아니고요. 그냥 정확하게 문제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만 그 건 대 건으로 이렇게 우리 법 시스템에 따라서 하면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법 시스템에 의하면 쿠팡에 대한 과징금은 매출액의 삼 퍼센트, 즉 매출액을 사십 조로 봤을 때 일조 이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대한 과징금이 여러 가지 과-, 이상한 감면 규정 때문에 사실은 실질적인 제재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자료화면 보실까요? 쿠팡에 대한 사실은 제재는 가장 심각한 모든 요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료 화면 삼 번인데요. 예. 고의과실은 최소 중대한 과실을 인정할 수 있고 위반행위는 부당성이 현저히 크며 이 유출된 정보는 민감정보 혹은 개인의 고유 식별 정보이고 또 그로 인해서 정보 주체에게 현저한 피해를 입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은 글자 그대로 매출액 곱하기 삼 퍼센트, 일조 이천억 원 상당의 과징금이, 어, 부과되어야 된다라고 보고 감경을 할 수 있는 해당 사유는 전 없다라고 봅니다. 총리님께서 개인정보위원회 위원장과 함께 과징금을 내기, 그, 산정하기 전에 한번 회의라든가, 어, 그런 걸 통해서 한번 논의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이는데 어떠신가요?
네, 이건 각각 그 관련한 기관들의 조사와 또 판단이 자율적으로 잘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 쿠팡 사태는 시금석이라고 봅니다. 아무튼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법을 준수하고 우리 국민의 정보를 소중히 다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시금석이라고 되기 때문에 어, 정부에서는 엄격하게 법과 원칙대로 처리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들어갑니다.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무부 장관님. 예, 장관님 수고 많으십니다. 쿠팡에 대한 지금 상설특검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지금 저희가 뭐 확인한 바로는 쿠팡 관계자에 관련해 갖고 근로자 퇴직급여법 위반에 관련해 갖고 불구속 기소한 것까지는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엄희준 검사가 아, 이와 관련, 관련해서 국회에서 위증을 했다는 혐의로 지금 어, 이월 사일 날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어, 위증 고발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뭐 그건 뭐 수사 진행 상황 저희들 정확히 파악하고 있지는 않고요. 다만 그 당시 쿠팡 관련해 갖고 퇴직금 그 부지급에 관련된 검찰 내부의 처분과 관련해 갖고 부천지청의 검사, 아, 지청장이라든가 또는 부장검사의 증거 보고 누락이라든가 또는 그 담당 수사검사의 의견을 배제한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지금 상설 특검에서 수사를 시작해 갖고 두 번 정도 지금 소환 조사를 했습니다.
네, 엄희준 검사 삼 인 성호라고 하지요. 한명숙 전 총리님에 대한 모해 위증 사건을 어, 직접적으로 범해, 범을, 범행했던 자인데 공소시효 만료로 그때는 피해갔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 쿠팡 퇴직금 미지급에 대한 수사 외압을 행사했다가 결국에는 어, 천벌을 받게 되는 그런 어, 지금 어, 상황인데요. 저는 이거는 사필 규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 검사들에 의한, 엄희준 같은 검사들에 의한 저는 법 왜곡죄 신설에 따른 처벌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이것을 그, 그대로 법 왜곡죄가 없으니까 직권남용죄로밖에는 처벌할 수 없고 오 년 이하의 징역이기 때문에 공소시효 칠 년, 뭐 검사 생활 하다 보면 칠 년 금방 지나가죠. 그럼 결국 공소시효, 공소시효 만료로 처벌도 안 받고 어, 그런 검사가 퇴직해서 그 거대 로펌에 가서 돈을 버는 이런 구조는 국민들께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법 왜곡죄 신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 예, 지금 뭐 법사위에서 논의 중에 있는데요. 어쨌든 그 수사기관이 권한을 남용해갖고 증거를 인멸한다든가 조작한다든가 또는 진술을 왜곡시키는 예, 그러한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처벌돼야 된다고 하는 그 입법 취지는 저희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뭐 법안에 관련해서는 법원행정처에서 뭐 다른 의견을 내고 있는데 현재 그 법사위에서 좀 논의되고 있고 저희들도 법안의 필요성과 다만 구속 요건을 좀 엄격하게 해야 될 그런 필요성들 이런 부분들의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예컨대 법령을 의도적으로 잘못 적용했다라든가 또 사건에 대한 증거를 인멸했다든가 은닉했다든가 또 위조 변조했다라든가 또 폭행, 협박, 위계 등 위법한 방법으로 증거를 수집하는 등등의 명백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법 왜곡죄를 통해서 징역 십 년 이하든 혹은 징역 일 년 이상이든 엄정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또 뭐 수사기관에 어떤 권한을 남용한 그 의도적인 뭐 증거 왜곡 또는 진술 왜곡 또는 조작 이런 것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좀 처벌돼야 된다고 하는데 저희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께서 또 탄식이 나온 그 수사 결과가 있었는데요. 엠비케이 경영진 구속영장에 대해서 네 명 모두 다 기각되는 아, 저는 정말 초유의 사태가 이루어졌고 이 구속 사유, 청구 사유가 뭔지도 장관님 알고 계시죠?
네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일단 에, 전자적인 방법에 의한 그 사체 발행 과정에 있어서 에, 내용 속인 점들 뭐 몇 가지 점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엠비케이 홈플러스가 어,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하기 그 직전 한 달 사이에 단기 채권을 천억 원을 발행하고 또 그 십 일 전에는 은행으로부터 칠백오십억 원의 한도 대출을 모두 다 소진을 해버리고 또 이월 이십오일에는 신용등급 강등 예비 평정, 그러니까 판정 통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팔백이십억 규모의 에이비에스티비를 또 발행을 하고 그다음에 전단체 피해자들한테 그만한 상당의 피해를 입혔다는 건데요. 사실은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건 사천억인데 영장 청구는 천백억만 됐더라고요. 그건 왜 그렇게 된 겁니까?
뭐 수사의 뭐 정확한 내용은 저희들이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제가 지난해 그 취임 직후부터 그 다중 그 피해 범죄 관련해서 검찰에서 보다 엄중하게 신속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중앙지검의 해당 부서에서도 최선을 다해 수사한 것으로 저는 뭐 알고 있는데 법원의 판단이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뭐 법원의 영장 판단에 대해서 제가 다른 평가를 하기는 좀 적절치는 않지만 이 사건의 피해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피해자들이 있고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좀 확대되고 있는데 그런 점과 관련해서 지금 엠비케이의 관련자들의 행태라든가 또는 피해 복구를 위한 노력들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좀 법원에서 예, 그 어떤 피고인, 피의자들의 방어권의 어떤 구속의 사유 필요성과 피의자들의 방어의 필요성을 갖다 비교해 봤을 때 방어의 필요성이 더 많다. 이렇다고 본 것은 좀 매우 좀, 예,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엠비케이 관련된 그 피의자들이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신문을 받-, 받음에 있어서 판사 앞에서는 자기들이 구속되면 임금 지급이라든가 또 그 입점업체에 대한 뭐 상품 대금 이것이 어려워진다라는 것을 호소해서 어, 구속영장이 기각되는 또 원인 중에 이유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들이 기각되자마자 나와서 한 짓이 뭔지 아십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뭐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일단은 임금 지급 안 했고요.
네, 뭐 지금
그다음에 일곱 개 점포를 폐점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올해 안에 두 개를 더 폐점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디아이피 대출식으로 모집을 해서 자기들은 천억을 대되 산업은행이 천억을 대고 또 메리츠증권 근저당권자한테 천억을 대라고 하는데 네. 본인들이 내겠다고 하는 천억은 원래 이천억에서부터도 줄어들었고 또 그 천억도 남들이 낸 거에 대한 보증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기 출연이 없습니다.
뭐 피해 복구를 위한 노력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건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고 어쨌든 예, 추후에 좀 더 면밀하게 예, 또 조사를 해갖고 어떤 피해 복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두실 겁니까?
뭐 어쨌든 이게 예, 수사 최종적으로는 뭐 피의자들이 기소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소가 아니라 저는 영장 재청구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거는 구체적인 수사 과정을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다만 최선을 다해 갖고 당사자들이 피해 복구에 나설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국회에서 증언감정법 위반으로 위증으로 고발한 사건들의 지금 수사 속도가 나지 않고 있다. 결과를 빨리 알려달라고 하는데 우리 정무위에서 김병주 회장 등등에 대해서 위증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네.
물론 이것은 아마 경찰에서 국수본에서 수사를 하나요?
지금 검찰에 고발돼 있지만 다 경찰로 다.
아, 이건 증감법이니까 검찰이겠네요.
예, 근데 대개 지금 대부분의 사건들을 경찰로 지금 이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국회에서의 위증 사건은 검찰에서 수사를 해야 되고 이 개월 이내에 결과를 통지하도록 국회 증감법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거는 장관님께서 각별히 관심을 가져야 될 사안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수사와 기소는 분리를 해왔지만 거기에 더하, 덧붙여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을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피의자를 조사할 때 영상 녹화를 의무화한다라든가 또 수사의 전 과정을 다 기록을 함으로써 투명하게 만드는, 그래서 일부 피의자들을 밀실로 불러서 검사들이 회유 협박하는 일들이 없도록, 그래서 기록이 되지 않으면 없는 사실로서 정리가 되는 그런 소프트웨어 층 그 법안도 저희가 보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법 왜곡죄뿐만 아니라 표적수사 금지법이라든가 또 반국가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없애는 그런 어, 법, 법률에 대해서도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검찰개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법을 수호해야 할 검사가 오히려 법을 무기로 실체적 진실을 왜곡하는 행위 자체가 바로 국기문란입니다. 오늘 논의된 법 왜곡죄 도입이라든가 표적수사 금지, 그리고 반인권적 반국가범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배제되는 검찰개혁 완성안을 즉각 이행해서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 한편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홈플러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볼모로 잡고 국회에서 위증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국민연금 등 공적자금의 관리자로서 불법을 저지른 운용사들을 즉각 교체해서 국민의 재산을 지켜야 합니다. 어, 정부는 오늘 제기된 문제들을 엄중히 받아들여 주셔서 법과 원칙이 만인에게 평등하게 적용되는 나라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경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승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